안녕하세요. 아이다호 스튜디오입니다. 오늘은 아이다호몰에서 많은 판매를 기록 중인 두툼한 레귤러컷 감자의 근본 심플로트 울트라클리어 레귤러컷에 대해 알아볼게요. 패키지는 팩당 2kg입니다. 패키지엔 서리 방지용 칼집 형태의 구멍이 있어요. 먼저 무작위로 쏟아봅니다. 제품을 쏟아보았을 때 가장 큰 특징은 짧은 감자를 선별한 제품답게 엄청난 길이감이 매우 좋아 보입니다. 두께는 성인 남성 새끼손가락보다 약간 얇은 정도이며 바삭함을 오래 유지하기 위한 울트라클리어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열된 식용유에 조리해 볼게요. 식용유 대비 적당한 양의 감자튀김을 넣고 175도에서 2분에서 3분간 튀겨줍니다. 겉면의 색감이 굉장히 노릇해 먹음직스럽습니다. skin-on 제품으로 겉면에 껍질이 붙어있어 시각적으로 자연스럽고 먹었을 때 감자 풍미가 굉장히 진합니다. 겉면은 울트라 코팅으로 매우 바삭한 느낌이 강하고 속은 러셋 품종 특유의 포슬포슬하고 촉촉한 느낌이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소금 간이 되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품질과 맛은 기본이고 소금뿐 아니라 액상소스와의 궁합도 매우 좋아 메뉴 구성이 유연합니다. 햄버거뿐만 아니라 모든 메뉴의 사이드에 자연스럽게 잘 어울립니다. 지금 바로 아이다호몰에서 최저가로 만나보세요.